안녕하세요. 큰언니네 다육입니다. 여기는 다수야농원입니다. 다수야농원에 오늘도 예쁜 애들을 잔뜩 갖고 왔어요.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다 나간 애들은 재입고되고 엄청 많이 갖고 온 아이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만 원 이상은 택배비가 무료입니다. 그 밖에 한두 개 음, 주문하셔도 택배는 가고, 가는데 오만 원 미만은, 미만은 택배비가 본인 부담입니다. 여기서부터 핑크 크리스탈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아주 색상이 예쁘게 물든 핑크 크리스탈, 이렇게 이 두짜리도 있네요. 저 뒤에 대개가 외두고 핑크 크리스탈 만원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이건 스윗, 스위트, 스위트가 만원. 스위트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아우 십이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화분에 넘쳤어요. 하엽도 있고 아주 오래된 것 같아요. 저렇게 이렇게는 스위트 만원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는 레드 판타지아, 레드 판타지아가 만원. 오늘 제 입고된 애들, 전에 보던 얼굴들도 제 입고된 애들입니다. 요거 파, 레드 판타지아가 삼 두짜리도 있고 이 두짜리도 있고 그러네요. 하엽을 안 떼서 요거 하엽은 분갈이 할 때 띄면 좋아요. 레드 판타지아 만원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화분. 요것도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나툴립 얘도 만원. 아우 예쁘죠. 여보세요. 요렇게 아주 예쁜 얼굴 나툴립 만원입니다. 얼큰이도 있고 요런 애들도 있어요. 오, 요거 요거 자구를 빠글빠글 달고 있어요. 나툴립이 만원. 여기는 집시, 집시가 육천 원. 요거는 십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집시, 집시가 아주 그냥 자구가 엄청 나오고 있네요. 아주 요런 집시 색상이 너무 이쁘고, 여기 집시랑 뭐 퍼플 딜라이트랑 저기 저 그런 게 너무 비슷해요. 색상이 이렇게 예쁘죠. 아주 예쁩니다. 요런 집시, 집시가 육천 원이에요. 육천 원. 십 센티미터 화분에. 여기 또 방울복랑 또 왔네요. 원종 방울복랑 이거 <laughs> 엄청 팔렸어요. 아주 끝도 없이 가져옵니다. 끝도 없이. 오, 오늘 가져온 애들은 또 이렇게 밥이 엄청 많네요. 밥이 자구가 한 개가 아니고 이 자구가 나온 건지 어떻게 된 건지 모르지만 빠글빠글 밑에가 이렇게 생긴 튼실한 원종 방울복랑금 이렇게 만원. 이게 만원이라고 그래서 가져오기만 하면은 뭐 엄청 나갑니다. 오늘도 또 가져왔어요. 원종 방울복랑금 만원. 와, 요거는 빅토리. 빅토리가 사천 원. 이렇게 예쁘게 물드는 빅토리. 얼굴도 예뻐요. 아주 신선하게 생긴 옥색을 가지고 빅토리가 사천 원. 그리고 또 레드 샴페인. 얘도 잔뜩 왔죠. 레드 샴페인이 육천 원. 보세요. 이렇게 예쁜 레드 샴페인. 그러니까 육천 원이니까 특가죠, 특가. 요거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 색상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레드 샴페인 특가 육천 원. 여긴 또 사막의 별 자연 군생이랍니다. 특가 사막의 별 초특가라는데 오, 십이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이거. 와, 아유, 햇빛이 있어가지고 오, 요렇게. 와, 예쁘죠? 프릴이 빠글빠글. 이름은 사막의 별. 이보다 더 큰 애들도 있어요, 여기. 이렇게 사막의 별인데, 음, 자연 군생이랍니다. 이만 원. 와, 엄청 프릴 대단하네요. 이건 노조. 노조는 만 오천 원. 이렇게 햇빛이 있어가지고 노조. 이렇게 그늘에서 봐야 선명해요. 햇빛에 있으면은 잘 안 보여요. 노조입니다. 노조가 만 오천 원이고요. 여기 또 비치우리 또 왔어요. 비치우리 금. 얘들은 진짜 색상이 너무 아주 신선하죠. 이렇게 얘도 그늘로 가져가야 돼. 요걸 아우 예쁘죠. 그늘에 오니까 엄청 예쁩니다. 이렇게 예쁜 애가 만 오천 원. 다 이두, 이두 뭐 요런 애들은 요 밑에서 또 나오고 밑에서 자구가 나옵니다. 다 이렇게 큰 애들은 얼굴 큰 얼굴은 두 개씩이고 밑에서 또 나옵니다. 비치 후리데금 만 오천 원입니다. 여기는 에케몬스톤. 아이 귀여워요. <laughs> 엄청 귀엽습니다. 육천 원. 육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이렇게 귀여운 애들. 아우, 색상이 아주 너무 귀엽네요. 에케몬스톤. 이렇게. 아유, 하우스 안은 지금도 막 땀이 뻘뻘 나요. 요거는 릴리시나. 릴리시나 만원. 이두. 색상이 아주 완전 보라, 보라. 보라인데 뽀얀 변을 바르고 있어요. 목대가, 와, 얘 목대가 엄청 굵습니다. 이거, 이거, 이거. 보이시나요? 안 보이죠? 목대가 엄청 굵어요. 얘들이 묵은둥이 목대가 엄청 굵습니다. 릴리시나 보라보라한 릴리시나가 만원, 십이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어, 엣지라인 특가, 얘도 특가, 특가가 만원. 엣지라인, 엣지라인이라고 라인이 아주 분명하네요. 이렇게 생긴 엣지라인 다 이두, 전부 다 이두네요. 전부 다 이두입니다. 엣지라인. 요거는 비욘세금, 비욘세금이 만 오천 원. 비욘세금 이거 많이 내렸다고 그러더라고요. 싸졌다고. 비욘세금이 만 원이에요. 만 오천 원이에요. 참. 요거는 구 센티미터 화분에 있습니다. 비욘세금이 만 오천 원. 여기 누다, 누다가 팔천 원. 이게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와, 엄청 큰 애들이에요. 물이 안 들었지만 큰 애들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넘쳤어요. 이렇게 생긴 애들이 노다 팔천 원입니다. 갖다 키우시면은 물들이면 좋겠어요. 요 섭세 실리스금 육천 원. 요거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있습니다. 요렇게 섭세 실리스금 육천 원입니다. 어우, 엄청 커요. 여기는 까라솔 만 원. 까라솔이 무슨 까라솔 철화처럼 이렇게 바글바글 다닥다닥. 와, 대단합니다. 아우, 까라솔 철화같이 생겼어요. 얘는 철화 아닐까요 혹시? 아닌데 이렇게 밥이 많네요. 색상 너무 이쁘죠? 만 원이에요. 만 원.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있는 아주 빠글빠글한 대품 까라솔입니다. 여기는 레몬라임, 레몬라임이 만 원. 얘들도 목대가 꽤 굵어요. 아주 목대가 엄청 굵습니다. 이렇게 저 속에서도 나오고 레몬 앤 라임 만 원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여기는 로사, 로사가 팔천 원. 이것도 십이 센티미터인데 로사. 얘들이 빨갛게 물드는 애들 아니에요? 로사가 빨갛게 물드는 줄 알았는데 아직 어린가 봐요. 로사 팔천 원. 얼굴 엄청 큽니다. 여기는 링고스타. 링고스타. 링고스타가 꽃인가? 꽃이 떨어졌네. 링고스타가 만 오천 원. 얘는 외두. 아, 외두가 아니라 요, 요, 요 자구가 이리로 나왔네요. 이렇게 큰 링고스타 만 오천 원. 이런 건 삼 두, 이런 건 이 두. 링고스타가 만 오천 원이에요. 여기 아가보이데스 특가 오천 원. 아가보이데스. 요렇게 생긴 아가보이데스가, 아가보이데스 요렇게 물들죠. 특가 오천 원입니다. 여기 샤포테, 샤포테가 팔천 원. 샤포테, 아우, 얘들 아주 그냥 완전 새빨간 애들이에요. 요 그늘로 갖고 와야 돼. 요렇게 생긴 저희 집에도 하나 있습니다. 아주 새빨갛죠. 샤포테가 팔천 원. 요렇게 생긴 애들 팔천 원입니다. 이거 보세요. 아주 새빨갛죠. 샤포테가 팔천 원입니다. 여기 또 노즈마리? 노즈마리아? 로즈마리아 만 원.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로즈마리아가 만 원. 여기 핑크레이디. 핑크레이디 육천 원. 요거 요거. 귀여운 핑크레이디 육천 원. 요거는 레디비치. 레디비치가 팔천 원. 레드탄. 레드탄은 만 이천 원. 레드탄. 요렇게 생긴 레드탄이 만 이천 원입니다. 여기 보니까 제이드 포인트. 제이드 포인트 칠천 원. 칠천 원. 십 센티미터 화분에 꽉 찼습니다. 어우, 얘들 귀엽게 생겼네요. 이렇게 생긴 제이드 포인트가 칠천 원이고요. 여기는 또 노, 어, 뭐가 이렇게 이뻐요. 카이로스. 카이로스가 만 원. 근데 카이로스가 엄청 이렇게 색상이 너무 이쁘네요. 요렇게. 어우, 예쁘죠? 카이로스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아우, 예뻐요. 이렇게 예쁜 색상을 가진 카이로스가 만 원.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예쁜 애들 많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